네, 회장님, 부회장님, 그리고 또 위원장님들 어, 정말 바쁘신 중에 시간 내주셔서 어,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제 아내도 그렇고 제 외동딸도 모두 다 여성과학자입니다.
네.
어, 제 아내도 어, 의과대학 일 년 후배였었고요. 어, 결혼하고 나서 서로 함께 어, 전문가로서의 길을 어, 걷다 보니까 어, 저희들은 집안일이나 또는 육아일이 어느 한쪽 편 일이라는 생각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래서 퇴근하면, 어, 제가 먼저 퇴근하면 제가 밥하고 <laughs> 아이 보고, 어, 그게 너무나 당연하게, 어, 그렇게 살았습니다만, 뭐 워낙 또 어려운 일 아니겠습니까? 음, 나름대로, 어, 열심히 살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 제 딸 같은 경우에도 뭐 그런 모습을 봐서 그런지, 어, 여성과학자, 어, 스템 분야를 이제 본인이 걷겠다고 했습니다.
네.
저는 어느 학과, 뭐 어느 전공하라 이야기는 한 번도 안 했습니다. 본인이 결정해야 또 본인이 열정을 가지고 일할 수 있다고 생각해서, 어, 전적으로 맡겼는데, 그 유, 유펜에서 어, 화학과 수학을 복수 전공했습니다. 그리고, 어, 화학 석사, 어, 수학 석사 또 유펜에서 따로따로 이렇게 받고요. 그 다음에 애가 고민했던 것이, 어, 둘 다 하려면 수학에 중점을 두면 응용수학, 그리고 또 화학에 중점을 둔다면 요즘 이렇게 새롭게 뜨는, 어, 그런 그, 어, 이론화학 분야 또는 저 computational chemistry 이런 쪽으로 관심을 가져서, 어, 결국은 화학 쪽으로 하기로 하고, 어, 스탠포드 대학 가서, 어, 박사학위를 받고요.
네.
그리고 지금은 어, 포닥 연구하고 있는 중입니다.
네.
어, 그래서 최근에 어, 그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어, 그, 예, 쓰리디 어, 구조 그것 때문에 네이처에 어, 일저자로 등재되기도 하고 나름대로 열심히 살고 있어서 뭐 어떤 사람보다도 저는 어, 여성 과학자들 어, 이런 여러 가지 어, 환경 문제에 관심이 정말로 많습니다.
네. 네.
그리고 아마 뭐 미국보다는 훨씬 더 한국이 열악하지 않습니까?
네.
어, 몇 년 전에 그래서 그 대덕에 가서 또 여성 과학자분들 만나서 한번 간담회를 한 적이 있습니다.
네.
그때는 주로 어, 삼, 사십 대 연구원들이 많으셨고요. 대부분 말씀이 이제 육아 문제, 아이를 기르는 문제가 정말로 심각한데 그 연구소에서 탁아시설, 육아시설이 있는 곳이 거의 없다 보니까 할 수 없이 정말 그 귀중한 커리어 도중에 그만둬야 되고 몇 년 지나고 나면 학문 분야에서는 많이 뒤처져서 어, 다시 연구를 연속하는 거는 정말로 힘든 그런 상황들이지 않습니까? 어, 그런 그 문제들에 대해서 여러 가지로 이야기를 나눈 기억이 납니다. 어, 사실 김빛나리 교수 같은 경우는 극히 예외적인 경우 아닌가 싶어서요.
네. 네.
어, 좀 더 그래서 어, 과학기술이 이제는 정말로 중요한 시대가 되었지 않습니까? 지금 저는 전 세계가 전쟁 중이라고 봅니다. 과학기술 패권 전쟁. 사실 저는 제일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것이 바이든 대통령이 반도체 웨이퍼를 이렇게 들고 있는 그 사진.
네.
그게 결국은 기술 패권을, 과학기술 패권을 가진 국가가 세계를 지배하고 이제 국가 지도자는 그 전쟁의 맨 앞에서 사령관으로 어, 전투의 지휘를 한다는 그 사진 같습니다.
네.
또 어, 최근 한 십여 년 정도 어, 굉장히 빨리 부상하는 두 나라가 사실은 중국과 독일인데, 중국은 어, 칭화대 화학공학과 출신인 시진핑이 어, 과학기술 중국몽을 이끌고 있어서 중국의 모든 인력과 자원을 총동원해서 과학기술 패권을 잡으려고 지금 노력하고 있고, 그리고 또 독일 같은 경우에는 어, 물리학 박사 출신인 메르켈이 어, 그 어려웠던 독일을 어, 이천 년 중반부터 거의 한 지금 십오 년 만에 이유 중에서 가장 강한 나라로 만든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뭐 산업적인 측면이나 또는 전 세계적인 이런 기술 패권 전쟁의 흐름이나 또는 여러 가지 어, 국가에서 중요한 결정을 할 때 사실에 근거한 과학적인 문제 해결, 어, 그런 마인드를 가진 나라만이 흥하고 어, 그렇지 않으면 어, 결국은 쇠락해질 수밖에 없다는 그런 위기의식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 오늘 그래서 그런 여러 가지 현장 목소리를 어, 여기 계신 분들이 제일 잘 알고 계시기 때문에 들려주시면 어, 좋겠다 싶어서 이렇게 말씀 들으러 왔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그래서 귀중한 시간 감사합니다.
네. 안철수 대표님이 이렇게 저희 방문해 주셔서 아주 먼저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여성 과학기술자들의 그 어려운 점을 이렇게 생각 들어주신다는 거가 사실 쉽지 않은 일인데 이렇게 결정해 주시고 오신다 해서 저희는 아, 어떤 말씀을 좀 드려야 될까 뭐 이런 생각도 하면서 저희 여성과총은 어, 이천삼 년에 만들어진 거 현재는 칠십이 개 단체에 칠만 육천 명이 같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굉장히 그 여성 과학자들은 다 한꺼번에 같이 다 함께 일한다라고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음, 네.
그래서 분야는 뭐 아주 다양하고 뭐 아이티 쪽에도 저희가 한 아홉 개 정도의 기관이 있고 또 여의사회, 여치과의사회, 뭐 여한의사회 그런 분야에 또 보건 분야도 있고 그 전형적인 학회 분야도 있고 그래서 쭉 굉장히 이렇게 많은 분들이 함께 일을 하고 있고 저희가 지금 가장 많이 생각하고 있는 건 신진 그룹하고 중진 그룹, 그다음에 이제 좀 시니어 그룹하고를 어떻게 연결하느냐 하는 건데 이 신진 그룹에서는 아무래도 일가정 양립에 대한 게 가장 어려워서 거기에 대한 거를 하고 중진은 또 보면은 이제 뭐 박사를 받고 난 다음에 포스닥을 한 다음에도 또 비정규직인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음, 음, 예. 음. 아, 그렇습니까? 네. 예.
그래서 그분들의 그 문제점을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그다음에 이제 시니어들 그룹에서는 사실은 정말 몇 명 되질 않고 정말 높은 데 없으니까 이분들이 어떻게 하면은 정말 최고의 리더로 갈 수 있겠는가. 뭐 그런 거에 대한 걸 저희가 계속 고민하고 있습니다.
음, 예.
그래서 여성 과학자들의 권익 향상, 또 이분들을 어떻게 해서 정말 편안한 환경에서 좀 근무할 수 있게 우리가 도움이 될 수 있을까.
음,
그래서 좀 대표님이 좀 많이 도와주시면은 또 저희가 또 잘 될 것 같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아유, <laughs> 예.
그래서 이렇게 와주셔서 거듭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예.